오늘부터 펜트하우스 시즌2 예고편 영상들을 총 4편으로 나눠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분석한 장면들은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퍼가시는 분들은 꼭 출처 표기 좀 부탁드립니다. 지난번 첫 번째 티저에서 영안실 손으로 재미를 본 제작진이 이번에도 비슷한 장면을 하나 집어넣었습니다. 바로 이 장면인데요. 한 여자가 마취해서 막 풀린 듯 깨어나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얼굴 하관만 보여줘서 누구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얼굴 하관을 찾아보니 오윤희와 90% 일치했습니다. 일단 특징적인 앞니, 그리고 입술의 주름, 그리고 코의 윤곽과 인중 길이가 오윤희와 거의 같았습니다. 아마도 시즌1에서 정신을 잃었던 오윤희가 시즌2가 시작되면서 깨어나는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천서진이 눈물을 흘리며 유심칩을 삼키고 씹어서 먹는 충격적인 장면인데요. 이런 연기를 한 김소연이 정말 대단한 연기자라는 생각이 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천서진이 이런 행동을 한 이유는 딱 하나뿐이죠. 바로 하은별이 찍은 할아버지 추락사 동영상 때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유심칩을 삼키면 죽는다는 설이 하나 있죠. 알다시피 민설아도 펜트하우스 사회에서 유심칩이 삽입된 USB를 삼킨 후 죽었으니까요. 그래서 이게 또 천서진의 죽음을 예고하는 복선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천서진과 오윤희가 시즌2에서 사실적 주인공이라고 하더니 엄청난 빅매치를 벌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시즌2 두 번째 티저 영상에서 두 사람이 주고받은 대사 내용입니다. 오윤희가 1차 티저에서도 천서진에게 나 아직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어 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제대로 복수의 칼을 갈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장면은 이미 1차 티저 영상에서 나온 떡밥입니다. 하지만 이미 청혼 사실을 다들 알아버려서 딱히 궁금하지도 않은 장면입니다. 그래서 말이지만 펜트하우스 최악의 커플인 두 사람에게 저주가 꼭 내리길 기도해봅니다. 로건니의 머리 색깔이 변했습니다. 솔직히 시즌1 때에 머리 색깔이 더 멋지긴 했지만 흑발도 좋네요. 시즌2에서 오윤희와 함께 심수련의 복수를 화끈하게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2차 티저에서 로건니가 이런 말을 했죠.
심수련의 액자가 놓여있고 촛불이 켜져 있는 것으로 보아 심수련을 추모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체를 알 수 없는 한 여자가 가죽 장갑을 끼고 심수련과 민설아가 함께 그려진 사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단 분위기로 봐서는 딱 심수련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분은 오윤희입니다. 참고로 이 장면은 스페셜 방송에서 잠깐 나오기도 했습니다. 오윤희가 심수련 묘에 꽃을 들고 가는 장면인데 이때 검은 장갑을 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심수련 묘 분위기가 정말 귀신 나올 것 같네요. 펜트하우스 시즌2 2차 티저 영상에서는 나비 문신을 한 쌍둥이 친모가 등장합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눈치챘겠지만 이건 누가 봐도 배우 이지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배우 이지아의 경우 어깨뼈가 유독 도드라지게 돌출되어 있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몸매 라인이나 다리 각선미를 보면 이지아가 맞을 듯합니다. 그리고 펜트하우스 1회 시작부터 유독 심수련의 어깨선이 강조되었던 것도 바로 이지아를 1인 2역인 나비문신녀로 등장시키기 위한 복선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결국 이걸로 봐서는 펜트하우스 시즌2에서 심수련은 등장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지아가 점찍고 심수련의 쌍둥이 언니이자 석훈이 석경이 친모 연기를 할 것으로 보이니까요. 아마도 심수련은 시즌2가 끝날 때쯤이나 시즌3에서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펜트하우스 시즌2 예고편 2차 분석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